기분 좋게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안전하게 오늘도 오고 갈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잊고 있던 여러 가지 것들을 정리할 수 있는 오늘을 보내어 감사합니다. 언제나 좋은 메시지와 긍정의 영향력을 전달해 주시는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우연히 메모해 두었던 끄적임에 미소 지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매일 배려하고 이해하고 노력해 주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쾌적하고 시원한 장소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아무 일 없이 소소한 일상의 오늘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일기를 쓸 수 있는 지금이 감사합니다. 오늘도 무사히 순조로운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